예! 안녕하세요. 여기는 그 일로일로에서 한 30분 정도에서 40분 떨어져 있는 리조트인데요. 이름은 젤라산인가 젤라산 리조트라고 합니다. 이 전체 공간은 이렇게 있는데 여기 Welcome to 젤라산 Inland Resort. 여기 이제 inland라고 하면은 이제 뭐 산 아니나 뭐 좀 바다가 아닌 좀 내륙에 있는 그런 이제 리조트를 좀 얘기를 합니다. 오늘 이제 family bonding이 있어가지고 뭐 생일도 있고 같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예, 즐겁게 지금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파티. 여기 잠깐 이제 발음이 어렵다. <laughs> 젤라산 리조트를 한번 돌아보자면 이렇습니다. 여기는 큰 공간, 이제 파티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오른쪽은 이렇게 깐틴이 있네요. 깐틴도 깔끔하게 뭐 사 먹을 수 있는 부분들은 이렇게 뭐 술도 있고, 기본적인 음료수는 hi, 예쁘네, hi. 이렇게 기본적인 먹을 것들도 있고, 여기서 이제 뭐 음식을 시켜가지고 먹을 수 있는 것도 있고, 가격대는 보니까 지금 이제 여기 entrance fee가 60, cottage 빌리는 게 500, 800, 뭐 사람마다 틀리네요. 뭐 추가 테이블 있고 cottage도 있네요. 뭐 음식을 갖고 오면 뭐 이렇게 돈을 받겠다라는 것도 있고, 방 가격은 오, 10명에 2300짜리도 있고 뭐 2000짜리도 있고, 이렇게 하룻밤을 자면은 이제 수영이랑 입장료는 공짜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격대가 쭉 있습니다. 자, 한번 좀 돌아보자면 여기 뭐 fish spa도 있네. <laughs> 여기 닥터피쉬인가 봅니다. 닥터피쉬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수영장은 두 개가 있어요. 여기 카티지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저쪽에도 카트리지가 이렇게 있고, 네, 그렇죠? 그리고 수영장은 이제 이렇게 수영장이 있습니다. 아, 저희 이제 사촌들도 왔고, 우리 이제 필리핀 가족들도 와서 이렇게 수영을 지금 하고 있고요. 예. 물은 뭐 나름 그냥 수영하기 괜찮은 뭐 물입니다. 예, 이렇게 지금 다 수영을 하고 있고요. 아, 애들은 수영하고 어른들은 놀고 있고, 아, 비키니 언니 입은 애들도 있고, 좋다. <laughs> 이렇게 지금 이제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은 방인가 봐요, 방. 예, 숙소. 예.
아유, 여기 sunbed도 있네요. 여기는 조그만 수영장이고 여기는 sunbed고. 예, 우리 사촌 형은 피곤한지 뻗었어. 아유, 우리 형. 아유, 잘 주무시고 있네요. 예, 딸내미도 있고 이렇게 이제 수영하고 있고. 여기는 숙소인 것 같습니다. 숙소는 뭐 간단하게 에어컨 있고 하는 거 보니까 그냥 잘만 한 나름 괜찮은 inland 리조트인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여기 수영하고 뭐 하룻밤 자고 그냥 조용히 있기에는 나쁘지 않은 수영장, 그 리조트 같습니다. 가족들끼리 와가지고, 예, 안녕, 한나절 놀고 있기에는 좋은 곳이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사촌들도 여기 와가지고, 칭배야, 재야, 여기 봐봐. 즐겁게. 자, 다이빙 한번 해봐. 다이빙 보이죠?
할 줄 알아요.
점핑, 다이빙은 위험하니까 점핑만 해. 알았지?
다이빙 할 줄 아는데.
안 돼, 위험해. 한 번만 해봐, 그러면. 자! 우와, 잘하네. 알았어. 우리 토니도 한번 그럼 해봐봐. 응? 자, 간다! 조심해. 미끄러워서 넘어지면 큰일 나니까. 아이고, 잘 넣네. 야, 이렇게 젤라산 인랜드 리조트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이 일로일로 정말 이런 조그마한 게 그 이제 리조트는 많이 있어요. 아기자기한 리조트는 한 4, 50군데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여기저기 이제 차가 있으면 아니면 뭐 빌려서, 예, 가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젤라산 인랜드 리조트였습니다. 아유, 좋다. 이렇게 패밀리 가족 미팅에 심사위원은 형이랑 형수가 <laughs> 해주기로 했습니다. <laughs> 어이구, 선물 봐봐, 저기 선물. 응, 선물. 얼떨결에 또 형이랑 형수가 또 심사위원이 돼버렸네요. 형, 어때? 잘할 수 있겠어?
야, 형은 칼 같아.
<laughs> 그래?
뭐 인정에 이끌리고 이런 거 없어.
<laughs> 알았어.
공정, 공정.
공정. <laughs> 오케이. 돈 조금 더 주면 어떻게 해요?
어?
<laughs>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 거 흔들리지 않아.
알았어, 알았어.
어? 칼 같은 공정한 심사.
오케이.
어? 공정이 바로 서는 사회.
<laughs> 자, 이렇게 이제 그 패밀리 게임을 시작을 할 예정인데, 저희가 심판 관련해서 심사위원회 이렇게 이름을 적어서 진행을 할 예정인데, 보니까 사실 저는 준비를 한 게 하나도 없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뭐 진짜 열심히 준비했더라고요. 그래서 가족끼리 모여가지고 가족 패밀리 댄싱 게임 같은 걸 하나 봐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이래저래 일을 하다 보니까 잘 몰랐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제 와가지고 게임도 하고 가족끼리 모여서 즐기고 하는 모습 보니까 좋네요. 아, 좋다. 가자!
아, 진짜 많네요, 많아. 야, 진짜 많습니다. 예, 이렇게 우리 이제 또 마지막 이제 춤추고, 예, happy birthday도 하고, 이렇게 춤 이제 사진 찍으려고 이렇게 모으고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2, 3, 예!
Upo. Tayo. Upo. Tayo. Tayo.
아이고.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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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주려고, 저 자리 안 뺏기려고. <laughs> 이게 <laughs> 결국은 아이들 선물을 위한 게임이네요. <laughs> 결국 막내가 이거 안 갔네.
It's so beautiful.
예!